3세트입니다. 레니 선수와 켁 선수의 경기고요. 먼저 켁 선수입니다. 게이트 올라가 주고 있고요. 가스 올라가 주고 있습니다. 이에 맞서는 역시 마찬가지로 레인 선수 한시입니다. 네. 게이트 가스 올라가 주고 있고요. 자, 이러면서 코어까지 올라가 주고 있네요. 선수분들 똑같이 올라갑니다. 서치는 켁 선수가 먼저 빨리 나갔어요. 올라간 게 아니라. 자, 역시가 아니네요. 가로로 먼저 갑니다. 이러면 켁 선수가 서치가 안 좋죠? 이러면 켁 선수가 서치가 안 좋고 레니 선수는 원서치로 발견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기분 좋게 시작을 하죠. 자, 이러면서 zealot 서치를 가지고 있네요. 네, zealot 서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차피 zealot이 나와 있기 때문에 매너 pylon 한 마리 갖췄고요. 자, zealot 뺍니다. zealot 빼는 모습. <coughs> 레니 선수 들어 나왔고요. 원질 원드라로 밑으로 내려옵니다. 내려오는 거 확인했고요. 이 probe를 좀 잡아야 되는데 아직 pylon 깨느라고 이걸 아직 못 잡았거든요. 로버 확인했죠? 자, 로버 확인했고 빌드 확인합니다. 켁 선수는 빌드 확인 못했어요. 아, 못 봤나요? 다시 여기를 가보는데 다시 가네요? 확인을 못한 것 같은데 아닌가? 아, 돌아가는 건가? 다시 이쪽으로 가봐서 못 본 줄 알았네.
자, 확인하고 뺐어요. 드라 나와 있는 거 보고 뺐거든요. 원질 3드라 출발. 드라 한 마리 지금 뒤쪽으로 probe 잡으려고 하고 있고요. 자, 지금 한번 들어가 볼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한데 드라 빠진 거 봤고, 자, 원질러 던져서 지금 dragoon 잡으려고 하고 있고, 뒤쪽에 dragoon 나눠져 있습니다. 레이니 선수 싸움 포지션이 너무 좋진 않아요. 자, zealot 한 마리 잡고 뒤쪽으로 빼는 모습에, 자, 안 뺍니다. 안 빼요, 칵 선수. 자, 컨트롤. zealot 한 마리가 있는 거는 칵 선수. 드라 계속해서 추가가 되는데 dragoon 4마리. 이러면서 로보 올라가지고 있는 레이니 선수. 로버가 빠른 칵 선수 이미 서포터 베이와 observatory가 올라갔습니다. 자, zealot 한번 던져주고 있고요. 이러면서 앞마당 빠르게 돌아가고 있는 레이니 선수. 배터리까지 지어지는 모습이고, 이러면은 레이니 선수가 리버 한 번을 조심해야 돼요. 칵 선수가 테크를 먼저 올려서 리버를 뽑을 거기 때문에 리버 한 번을 조심해야 되거든요. <clears throat> 자, 이러면서 칵 선수도 앞마당을 준비하는 모습이고, 자, 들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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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요. zealot 한 마리 대주면서 들어갔는데 probe까지 좀 나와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아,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coughs> 자, 야, 5대5기 때문에 빼야 돼요. 자, 4대4. 뒤쪽으로 빼고 있는 칵 선수. 오, 되게 컨트롤 잘해줬는데 두 마리가 지금 빨피예요, 지금. 이거 한 번 더 들어가겠는데요, 이렇게 되면. 두 마리가 빨피라서 여기는 다 체력이 있는 거라 리버는 출발을 안 합니다. 그냥 이렇게 시간이 흘러간다면 레이니 선수가 좋아요. 자원을 먼저 팠기 때문에 앞마당을. 자, 이러면서 레이니 선수도 리버 나왔고, 하지만 셔틀이 먼저 있는 건 칵 선수, 셔틀 아케이드가 가능한 거는 칵 선수기 때문에 한번 이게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자, 들어가려고 준비하죠. 들어가려고 자리를 잡고 라인 잡고 들어가려고 하고 있는데, 자, 셔틀 아케이드가 가능한 거는 칵 선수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야, 이야! 이야! 빨피! 이야! 이야! Dragoon, dragoon, reaver, reaver, reaver 잡다가 dragoon 다 잃어요. 레이니 선수, 이야, 컨트롤 지렸는데요, 캡 선수. 이야, 이야, 이 셔틀을 살려주면서, 이야, 앞마당 날아가겠는데요, 레이니 선수? 아, 리버를 살리면서 캡 선수가 앞마당까지 밀어내는 모습이고, 아, dragoon 계속해서 오고 있는 캡 선수, 레이니 선수 본진 안쪽으로 지금 들어가 있고 게이트 부랴부랴 늘리고 있는 모습인데, <clears throat> 아, 이러면서 지금 캡 선수는 앞마당 돌아가고 있고 좋지 않아요, 레이니 선수. 아, 컨트롤로 이거를 극복을 해버리네요. 야, 역시 캡 선수. <coughs> 아, 이러면 4게이트. 와, 그럼 3멀까지 가져가나요? 이러면서 뒤쪽으로 우선 빼줬습니다. 무리하지 않고 뒤쪽으로 빼줬고 3멀티 준비도 합니다. 이거는 좀 시야 밝히려고 하는 것 같은데 나중에 아마 먹겠죠? 다시 올라갑니다. 앞마당 쪽을 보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견제가 가능해요. 아, 셔틀 태웠고 견제도 갈 수가 있어가지고 견제도 갈 수 있거든요. 야, 견제 안 가고 정면에 그 멀티만 못 먹게 합니다. 이야, 야, 시야 펼쳐놓는 거 보세요, 지금. 시야 다 따놓고 지금 리버 3마리가 지금 멀티 못 먹게 지금 못 내려오게 하려고 지금 라인 잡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뚫어야 되지? 제가 여러분 참고로 어제 비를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약간 좀 목 상태가 좋진 않아요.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콜록대도. 감기약을 좀 먹긴 했는데 에어컨이랑 같이 틀고 있어가지고.
자, 내려갑니다. 이대로는 있을 수 없다. 한번 내려가고 있는 레이니 선수인데 실패. 야, 리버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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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틀 아케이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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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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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재밌다. 자, 게이트 4게이트. 자, 여기도 4게이트. 자, 재밌다. 와, 야, 견제 나갑니다. 이대로 있을 수 없다. 견제 나가는데 봤죠, 지금? 아, 재밌다, 재밌다. 자, 다시 돌아가는데요. 아, 거긴 지옥이야. 거긴 지옥이야. 지옥이야. 어디 한 군데도 갈 수 없다. 아, 리버가 빠졌는데 여기 3리버예요. 야, 그래도 살아서 뒤쪽에서 리버 컷. 자, 그래도 뚫어냅니까, 레이니? 야, 물량으로 레이니 선수 뚫어내는데요. 야, 물량으로 그대로 와야 돼요. 그대로 레이니 선수 밀어야 돼요. 그대로 레이니 선수 밀어야 되고, 왜냐면 본인이 지금 멀티가 너무 늦기 때문에 멀티 먹으면서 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안 나옵니다. 따라가려면 힘들거든요? 자, 우선 시야 없애고요. 갑니다. 가야죠. 안 갈 수는 없어요. 본인이 멀티가 너무 늦기 때문에 안 갈 수는 없거든요. 캡 선수 한번 막아야 됩니다. 포지 공일업이 됐나? 안 됐고. 자, probe로 확인했고요. 레이니 선수도 압박을 좋아하죠? <clears throat> 자, 갑니다. 야, 이미 라인 잡고 있어요, 캡 선수. 자, 이미 라인 잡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캡 선수. 자, 리버 탔나요? 이러면서 견제 갈 것 같은데. 이야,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리고 있어요. 아, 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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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반응. 반응. 야, 컨트롤. 야, 컨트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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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야, 야, 컨트롤. 이러면서 앞마당? 앞쪽에?
자, 이러면서 게이트 아직 늘어나진 않고 있고 레인 선수 이제 다시 probe를 붙입니다. 오, 셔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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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틀 잡힙니다. 캡 선수. 아, 또 빨피. 빨피의 셔틀을 또 살려냅니다. 자, 다시 한번 붙는데 언덕발이 있거든요. 언덕발이 있어요. 언덕발이 있어요. 언덕발이 있어요. 이야, 레이니 선수 밀어야죠. 3리버인데. 캡 선수 위기. 언덕발인데 여기서 싸운다고요? 이걸? 아, 이거를 언덕발이 있었는데 자리 너무 안 좋았거든요? 아, 이러면 3렉 레이니. 이야, 나눠지는 거 봤어요. 언덕에 병력 있는 거 봤어요. 12시 쪽에 병력이 있는 거 봤고 뒤쪽으로 빼주고 있는 모습. 이번에 다시 한번 갇혀진 거는 캡 선수가 갇혀졌어요. 이러면은 12시 멀티도 주면 안 될 것 같은데, 레이니 선수 입장에서는. 자, 이러면서 12시? 견제, 견제. 제 생각에는 12시도 레이니 선수가 주면 안 될 것 같은데 12시면 똑같아지거든요? 네. 12시면 안 되죠. 똑같아집니다. 자, 견제 이러면서 레이니. 야, 이러면서 지금 정면 뚫고 뚫으려고 하고 있는 캡 선수. 견제 이러면서. 야, 반응 봐. 야, 반응 못할 줄 알았는데, 야. 와, 반응 1초만에 해버리는 거 실화야? 이러면서 여기 밀어내고. 와. 이러면서 밀어냈어요, 캡 선수. 그렇다면 여기도 위험해지는데 미친듯이 뺍니다. 이야, 반응 보소. 아, 가다 잡힐 것 같은데? 야, 몇 킬이야? 또 왔네, 1kill? 야, 반응 좋은데? 너무 좋은데? 야, 앞마당을 밀어버리네요, 그냥. 자, 리버. 리버 없어요, 지금 레이니. Two reaver. One reaver. 레이니 선수. 와, 격선수 이걸 이기나 위기를 극복하고 중간에 싸워가지고 위기가 있었거든요. 이야, 이걸 GG를 받아내네요. GG 당하면서 구삼통닭이 2대1로 앞서갑니다.